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엘리사벳은 해산달이 차서 아들을 낳았다. 이웃과 친척들은 주님께서 엘리사벳에게 큰 자비를 베푸셨다는 것을 듣고 그와 함께 기뻐하였다. 여드레째 되는 날 그들은 아기의 할례식에 갔다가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아기를 즈카르야라고 부르려 하였다. 그러나 아기 어머니는 안 됩니다. 요한이라고 불러야 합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당신의 친척 가운데는 그런 이름을 가진 이가 없습니다. 하며 그 아버지에게 아기의 이름을 무엇이라 하겠느냐고 손짓으로 물었다. 즈카르야는 글 쓰는 판을 달라고 하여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썼다. 그러자 모두 놀라워하였다. 그때에 즈카르야는 즉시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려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그리하여 이웃이 모두 두려움에 휩싸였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유다의 온 산악지방에서 화제가 되었다. 소문을 들은 이들은 모두 그것을 마음에 새기며 이 아이가 대체 무엇이 될 것인가 하고 말하였다. 정녕 주님의 손길이 그를 보살피고 계셨던 것이다. 아기는 자라면서 정신도 굳세어졌고 그리고 그는 이스라엘 백성 앞에 나타날 때까지 광야에서 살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찬미합니다.
예수님.
잘 지내셨습니까? 네. 일주일 만에 뵙게 되셨죠? 네, 이렇게 밖에 나오니까 정말 소풍 나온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이번 주에 여기 동부에 무슨 열섬 현상이 일어났대요. 그래서 동부 쪽이 엄청 덥다고. 그래서 계속 더웠던 것 같아요. 그렇죠? 지난 목요일 정도? 수요일 정도부터 계속 더웠던 것 같은데 오늘도 더운데도 불구하고 여기 오니까 그늘이라서 좀 시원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시원한 바람도 불고. 그리고 여름이니까 땀도 좀 나야 되겠죠. 그죠? 그래야지 이게 신진대사가 이렇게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증거니까. 이따가도 뭐 베드로회에서 이 행사 준비했다고 하시는 거 맞죠? 네. 여기 옆에 보니까 상품도 있더라고요. 그죠? 저도 네, 키친타올 다 떨어져서 사야 되는데 <laughs> 하나 꼭 사가고 싶네. <laughs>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브루클린 한인천주교 우리 공동체원들 오랜만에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이렇게 글쎄요, 뭐 네, 미사 시작하면서 고기를 올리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맛있는 고기도 먹고 우리 공동체원들과 같이 얘기도 하고 뭐 별다를 거 없는 게임이지만 즐겁게 하고 하면서 그게 우리가 기쁘게 살아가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네, 그런 의미로 우리 옆에 앞뒤에 우리 형제 자매님들과 반가운 인사 나눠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오신 분도 있고, 네, 인사 나눠주세요. 네, 저는 3주 동안 밖에 나갔다 왔어요. 한 2주는 저기 시카고 가서 시카고에 한인 성당이 4개가 되는데 제일 오래된 성당이 이제 시카고 순교자 성당이 있고, 그리고 또 거기에서 좀 제일 크다고 얘기하는 시카고 정화가 성당이 있는데 그 두 성당에 가서 구독자 모집을 하고 왔습니다. 거기도 뭐 한국 한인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신문 보시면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고, 저도 이렇게 구독자를 모아야지 <laughs> 신문사를 운영할 수 있으니까 또 열심히 모았고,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구독해주시고 또 후원도 해주셔서 잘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또 한 주는 워싱턴 DC의 온리 성당이라고 서울교구가 담당하고 있는데 그 성당에서 서울교구 미주에서 사목하는 서울교구 사제 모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필라델피아 한인천주교회하고 워싱턴 한인천주교회가 50주년을 맞이해요. 작년에 퀸즈였고 몇 년, 재작년인가 메이플우드 성당이었죠. 우리 성당은 몇 주년인가요?
38년이요.
네?
38년이요.
37년?
8년.
8년? 네, 37년 아니면 38년. 네, 하여튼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언젠가는 그렇게 될 수 있겠죠. 네, 그때까지 다들 건강하게 열심히 사셔야 돼요. <laughs> 네, 그리고 또 우리가 이렇게 자리를 지키고 있으면 또 새로운 분들도 오실 수도 있고 우리의 자녀들도 나갔다가 돌아올 수도 있고 하니까 우리가 함께 이 자리에서 기쁘게 살아가면 그것이 역사가 될 수 있겠죠. 아무튼 그래서 서울대교구장님, 정순택 베드로 대교구장님을 초청을 해서 이렇게 먼저 워싱턴에서 미사하고 그 다음에 일주일 동안 사제 모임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주일날 필라델피아에서 또 50주년 미사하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이렇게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오늘 그래도 한번 물어보게, 세례자 요한 탄생 대축일로 보내는 이유가 있나요? 의무 대축일은 아닌 것 같아서 땡기는 건 아닐 수도 있는데 또 대축일이니까 또 뭐 이렇게 하면 좋죠. 그래서 세례자 요한 세례명 갖고 계신 분 계세요? 네, 한 분. 아유, 아까 인사드렸는데 한번 일어나 보시죠. 여기 하와이에서 오셨다고 합니다. 세례자 요한 두 명인가요? 두 명? 네, 네, 진짜 박수. 네, 오늘 축일이니까 고기 하나씩 더 얹어주세요. <laughs> 네, 이렇게 우리가 축일을 지내는 이유는 내가 세례 받을 때 우리는 여기 뭐 미국 사람 같은 경우에는 middle name으로 세례명을 이렇게 넣죠. 넣는 이유는 그 사람처럼, 그 훌륭한 사람처럼 내가 삶을 살아라. 그리고 나의 주보성이도 그분께서 나를 더 생각해 주시고 나도 그분의 삶을 따라서 살아가겠다라는 의미로 주보성인으로 정하고 세례명을 이렇게 정하게 되는데, 그래서 나의 그냥 뭐 세례 받을 때 멋진 이름 아니면 유명한 성인, 훌륭한 분 이런 게 아니라 성인은 다 훌륭하시니까 그분이 어떻게 살아가셨는지 이 지상에서 얼마만큼 모범적으로 사셨길래 하느님 나라에 그렇게 들어가실 수 있으셨는지 되돌아보면서 우리도 그 모범을 따라서 살아갈 때 우리도 하느님 나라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죠? 네. 근데 그것을 잘 묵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 특별히 오늘 세례자 요한을 이렇게 탄생 대축일을 이렇게 지내는데, 보통은 웬만한 성인은 다 천상탄일을 축일로 지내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천상탄일. 천상탄일이 언제예요? 이 세상에서 돌아가신 날, 순교하신 날이거나 죽은 날을 축일로 지내는데, 우리 세례자 요한은 태어난 날을, 이 세상에 태어난 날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만큼 뭔가 특별한 분이라는 거죠. 그죠? 뭐가 특별하셨죠, 세례자 요한은? 네, 정답 얘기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길을 마련하신 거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예수님이 오는 걸 준비시켜 주시고 그리고 회개하라고 미리 선포하신 신약에서 가장 위대한 예언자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세례자 요한 이렇게 세례명을 이렇게 가지고 계신 분은 이렇게 위대한 분에 걸맞게 사셔야 되는 거예요. <laughs> 아시겠죠? 네, 세례자 요한은 글쎄요, 우리가 뭔가 이 삶의 의미를 깨닫고 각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죠. 어떻게 보면 이 멀리 타국까지, 미국까지 와서 우리 각자가 다 나의 행복을 위해서 여기 오신 거잖아요. 좀 더 철학적인 의미를 더하면 내 삶이 내가 뭘 하기 위해서 태어났나, 그것을 어떻게 보면 찾고자, 그것을 증명하고자, 그것을 행복으로 드러내고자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가정을 이루고 우리 공동체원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세례자 요한은 그래서 먼저 광야에 나가셨어요. 광야. 이제 주로 이스라엘 성지순례 갔다 오신 분은 알겠지만 돌 사막인데 거기에 뭐가 먹을 게 있겠습니까? 낙타 털옷을 입고 그다음에 뭐 벌꿀? 이렇게 바위 틈에 있는 벌꿀 이런 거 먹으면서 그러면서 삶이 무엇일까, 올바르게 사는 게 무엇일까, 행복한 게 무엇일까, 정말 사람이 어디서 태어났고 죽으면 어떻게 되나, 이런 질문들의 답을 찾고자 하셨고 그 답으로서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이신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분이 오신다라는 것을 깨달아서 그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그분을 준비하고 맞이해야 된다. 우리 죄를 뉘우치고 우리 마음을 깨끗이 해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는 분을 맞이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 말에 따르면 오늘 우리가 이렇게 미사 드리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왜 미사 드리죠? 간단하게 표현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몸을 모시기 위해서 이 미사 참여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예수님과 하나 되기 위해서. 그것이 구원이니까. 이 세상에서부터의 구원이고 마지막 하느님 나라, 하느님 나라 가서 하느님과 온전히 일치되는 것. 아기가 부모님 품 안에 안기듯이 하느님 품 안에 온전히 안기는 것이 바로 우리의 구원이 되는 것이죠. 그죠? 구원을 이 미사를 통해서 체험하게 됩니다. 근데 예를 들면 우리가 좀 이따 저 맛있는 고기 먹겠죠? 미사 시작할 때 고기가 냄새가 구수하게 나더라고요. 그죠? 고기 맛있죠? 고기 싫어하시는 분 채식주의자 계세요? Vegetarian 계세요? 없으시네요. 다 고기 드시네요. 네, 다행히. 네, 고기 먹으면 맛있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렇게 맛있게 당신의 살을 우리에게 양식으로 내어주신 거예요. 그 방법을 통해서 우리와 일치를 이루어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성체의 성사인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분을 준비하고 맞아들이느냐, 그거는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매번 같은 실수도 하고 잘못도 하고, 근데 그러면서 우리는 성장하고 있잖아요. 성숙해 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디로 성장하고 어디로 성숙해야 가느냐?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사랑을 더 깊이 느끼고 사랑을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래서 내 마음에 온전한 평화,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도록 하는 방법으로, 그게 나에게 참된 행복이 되니까 그렇게 행복하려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렇게 준비하면서 한 주간 동안에 나의 잘못된 실수들, 죄들을 뉘우치면서 깨끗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오시는, 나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사랑을 주시기 위해서, 힘을 주시기 위해서, 사랑할 힘을 주시기 위해서 오시는 예수님을 맞아들이고 일치를 이루는 것, 그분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하고 이 시간 함께 보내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네.
이해되시죠?
네.
말이 더 길어지면 안 되니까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세례자 요한에 대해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마태복음 12장 11절, 우리가 다 아는 구절이에요. 여자에게서 태어난 이들 가운데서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나오지 않았다 라고까지 세례자 요한을 표현하셨어요. 정말 세례자 요한이 대단한 인물인 건 확실합니다. 근데 덧붙여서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러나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이라도 그보다 더 크다 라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굳게 믿고 그분의 구원의 힘으로 구원을 얻게 되면, 하느님 나라 가게 되면 세례자 요한보다 우리 모두 다 더 큰 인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것을 잘 생각해 보면서 다시 한번 오늘 즐거운 하루 우리 공동체원들과 글쎄 생각해 보면 제가 이렇게 미국 땅에서 이렇게 평화롭게 저의 가족들도 초청해서 같이 한번 시간을 보내고 싶은 생각도 가끔 들어요. 이제 한 6년 지나고 나니까. 근데 사실 먼 가족보다 가까운 이웃이 어쩌면 더 친하잖아요. 그죠? 우리가 하느님 안에서 이웃사촌이라고 표현하면 우리가 함께 이렇게 서로 이렇게 너무 가까우니까 더 이렇게 찔리는 것도 많죠. 고슴도치가 서로 이렇게 안으려고 그러면 상처를 입을 수도 있다는 말처럼 서로 너무 가까우니까 잘못도 알고 실수도 알고 근데 또 장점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 다 우리가 함께 공동체원으로서 잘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그래서 우리 공동체를 사랑의 공동체로, 의리의 공동체로 잘 만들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잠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이 구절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자에게서 태어난 이들 가운데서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나오지 않았다. 그러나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이라도 그보다 더 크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